아름다운 주일 아침입니다. 뜨거운 뙤약볕, 이 장렬하는 여름 태양을 이기신 사랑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생명수 같으신 생명이 분수처럼 솟아오르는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멋진 선물 나눠주는 기적을 나눠주는 시간인데 여러분 한번 웃어주시면 세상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웃음이 기적이에요. 사랑이 기적입니다. 한번 웃는 순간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는 기적 선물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을 보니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는 뜨거운 여름날 함께 좀 피서를 좀 가보고자 합니다. 장소는 독일인데요. 독일의 작센주입니다. 괴일리크라는 지방인데요. 헤른후트 공동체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저는 헤른후트 공동체들이 붙잡고 있는 로중 인생의 비밀을 푸는 암호를 찾아서를 같이 한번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천칠백 년대쯤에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럽 지방의 사람들이었는데 경건했고 진실했습니다. 당시에 교권도 타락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또 믿음대로 살고자 하는 이들을 많은 사람들이 박해하는, 또 가톨릭 쪽에서 박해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오직 믿음을 지키고자 피난했습니다. 피신했습니다. 방황했습니다. 보헤미아 쪽으로 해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세상 풍조는 나날이 바뀌어도 나는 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한번 지켜봅시다. 세상은 변질돼도 우리는 우리 믿음을 한번 지켜봅시다. 이런 각오가 세상에 핍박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들이 이리저리 다니다가 진첸도르프라는 분을 만나게 되죠. 진첸도르프라는 분을 만나게 되는데 이분이 자기 땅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독일의 동부 쪽에 있는 작센 지방에 땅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이 처음으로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죠. 괴흘리츠라는 장소인데 삼백여 년 전에는 척박한 곳이었습니다. 절망이 있고 피신한 사람들, 피난민들의 고통이 있었고 눈물이 있었고 울부짖음이 있었고 호소가 있었습니다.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까? 왜 이렇게 환난과 핍박이 많습니까? 이곳에서 그들은 노동하고 이곳에서 땅을 개간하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며 찬양하며 믿음 중심으로 살기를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은 세계적인 묵상의 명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 백 년 기도의 전통을 세웠습니다. 백 년 연속 기도. 백 년 동안 한 번도 기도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새벽 두 시에도 세 시에도 자원자들이 있었습니다. 백 년 동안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분들은 우리가 이곳에 모여 우리끼리만 천국 가는 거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물적 자원을 만들어 전 세계를 선교합시다. 그래서 삼천 명 이상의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룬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이분들의 거룩한 맑은 영성의 물줄기를 우리가 흠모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로중이라는 책은 우리 한국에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천칠백이십팔 년부터 올해까지, 아마 내년에도 계속되겠죠. 로중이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로중 또는 Die Losungen, 암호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번역할 때 솔루션, 결론입니다. Resolution, 모든 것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Answer, 대답입니다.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암호라는 뜻입니다. 전쟁터에 가서 피아 식별이 안 됩니다. 어둡습니다. 비가 내립니다. 상대방이 적군인지 아군인지 모릅니다. 그러면 암호, 암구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암호가 맞으면 살아나는 것이고 암호가 틀리면 죽습니다. 지금 오른쪽 저 책 밑에를 보면 저 조그만 글씨가 보이시나요? 이백구십일이라고 되어 있죠. 이백구십일 년 동안 매년 로중이라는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당신이 길을 잃으셨습니까? 당신의 인생의 문이 닫히셨습니까? 당신의 삶이 헝클어지셨습니까? 로중, 로중, 여기 암호가 있습니다. 여기 키가 있습니다. 여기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뙤약볕 가득한 인생에서 갈 길을 잃어버렸을 때, 당신의 마음이 헝클어지고 정리정돈이 되지 않을 때, 로중, 여기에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저 기도집을 발간하고 우리 교단 청주에서 널리 알려진 목사님께서 이것을 매년 한국 대표로 번역을 하십니다. 내용이 뭐냐고요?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책의 구절을 발췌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방향을 따라서 주님, 이 말씀이 어떻게 열쇠로 역사할 줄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 말씀을 발췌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의 말씀을 발췌해서 성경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의 말씀 중에서 정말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말씀을 발췌해서 요약한 것이 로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주님, 너무나도 힘듭니다. 환난과 핍박이 많습니다. 내 마음도 헝클어져 있고 내 생각도 헝클어져 있고 물질 문제도 있고, 주님, 이 로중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이라는 전쟁터에서 살아가는 또는 내 마음의 전쟁터에서 이길 수 있는 암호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쇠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밀의 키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헤른후트 공동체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현관문을 들어가려면 삐삐삐삐 비밀번호를 누릅니다. 비밀번호가 없으면 열리지 않습니다. 핸드폰을 락으로 잠궈 놓으셨으면 패턴을 알든지 비밀번호를 써야 합니다. 그래야 전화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은행에 가서도 비밀번호가 없으면 예금 인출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에 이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운 여름날을 지나가면서 고독도 깊어지고 방황도 깊어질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한낮 뜨거운 광야를 지난 것 같을 때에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또는 왜 사는 것이 이렇게 늘 어렵습니까? 내 인생의 어려움이 늘 이렇게 다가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헤른후트 공동체가 함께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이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나를 변화시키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지혜를 주셨으니 한번 앞으로 전진해 나가보겠습니다. 말씀이 나침반이 되고 등불이 되고 로중이 되고 마스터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말씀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기도합니다. 주님, 내 인생 너무 지금 답답합니다. 풀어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말씀에 키가 있습니다. 오늘의 현재를 깨닫게 하시고 미래를 열어주시는 패스파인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골로새서를 보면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영적으로 상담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것이 아닙니다. 에바브로디도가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다 사도 바울이 개척한 것은 아닌데 부탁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우리 골로새 교회에 또 이웃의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여러 가지 혼란이 많고 또 갈등하는 분들도 있고 현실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 얼굴은 이름만 들었어요. 아, 다 사도 바울 선생님 유명하대. 근데 얼굴은 못 봤어요.
편지를 한번 써주시면 어떨까요? 옥중에서 기도하면서 쓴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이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사랑을 표현합니다. 골로새 교인들, 당신들, 그 옆 지역에 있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분들, 비록 우리가 얼굴은 만난 적이 없어요. 이름은 많이 들었어. 골로새 교회 믿음의 사람들이 있대. 사도 바울 선생님이 유명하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분이시래. 한 번도 얼굴은 본 적은 없지만 힘씁니다. 당신들을 위하여, 당신들의 모든 인생의 문제와 갈등과 고민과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기를 위하여 제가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라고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다음 구절을 한번 읽으면서 주님 주시는 생각을 마음에 품고자 합니다. 이는 그들로, 당신들로, 라오디게아 교인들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인들 당신들도 마음의 위안을 받고 먼저 위로를 전합니다. 여기에서 위안, 파라칼레오는 파라클레이토스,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 말이 없을 때 유구무언, 왜 그랬어? 할 말이 없어요. 대답이 없습니다. 유구무언일 때 성령님께서는 대신 변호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덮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할 말이 없을 때 대신 말씀해 주시는 분, 그래서 대언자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내가 왜 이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내 마음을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왜 이러는지. 방황하는 영혼, 고민하는 심령들, 거기에 주시는 파라클레이토스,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가 바로 이 파라칼레오의 은혜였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신 줄 압니다. 내가 웃어도 웃는 게 아니고 내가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시대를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성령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위로하고 어루만지고 함께 하신다는 것, 사도 바울이 격려합니다. 그 다음 사랑 안에서 연합하라고 가르칩니다. 이 부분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사랑 안에서 연합, United in love, 사랑으로 연합하십시오. 지금 먼저는 위로받기 원합니다. 마음이 어떠세요? 괴롭습니다. 외롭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은 어떠신가요? 제가 그런 분들에게 신경 쓸 만큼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옆에서 누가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가 너무 괴롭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니요, 잘 들으십시오.
당신 옆에서 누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여유가 없는데요. 눈을 뜨십시오. 옆에 있는 분들도 당신보다 때로는 더 힘들고 더 외롭고 더 고독하고 때로는 혼란하고 가치관의 내적 충돌로 인한 혼란이 생겨서 그것이 정리되지 않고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영혼들을 한번 쳐다보시고 나만 아프다, 나만 힘들다, 나만 외롭다, 나만 고생한다 말하지 마시고 사랑 안에서 한번 옆에 있는 분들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그 사람들을 돌보는 가운데 놀랍게도 내가 치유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좀 전해줘야 되겠다 마음먹는 순간에 내가 치유되는 기적, 이것이 사랑 안에서 연합되는 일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사랑 안에서 연합하자. 그러면 실천을 해야죠. 한 번 더 우리 축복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진짜로 사랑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랑하면 놀랍게도 내 고독이 치유되고 내 외로움이 치유되고 내 허전함이 치유되고 가치관의 내적 충돌로 인한 혼란도 정리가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기적도 일어납니다. 다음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받는 축복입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내 인생의 해석이 안 됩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납니다. 이 문제가 언제 풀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는 걸 잊고 계십니까? 확실한 이해, understanding의 full assurance, 확신하는 거예요. 주님은 과연 살아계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릴 수 없으시며 기다려주시고 약점과 추한 것은 덮어주시고 그리고 끝까지 손붙잡아 동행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 그것을 이해하고 assurance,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누가 그렇게 쉬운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겠습니까? 때로는 좌절하고 내가 나를 몰라요. 내가 왜 이러는지. 인생도 잘 이해가 안 될 때, 갈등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고민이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거룩한 비밀 꼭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어서 비밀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중요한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 μυστήριον, 영어로도 발음이 비슷하죠. 미스터리, 시크릿, 숨겨진 비밀이 있는데, 신비가 있는데, 바로 모든 열쇠 중에 마스터 열쇠, 마스터 키, 모든 로중 중에 마지막 완벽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 고백을 끝까지 지켜내는 사람은 모든 인생의 비밀을 알게 되고 열게 되고 깨닫게 되고 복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인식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 신앙생활하면 권태기에 접어들기도 하고요, 멍해지기도 하고 무감각해지기도 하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날에 설레이는 그 전류처럼 빛나던, 나를 사로잡던 은혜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오늘 다시 주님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식이 필요합니다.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 그 사랑을 붙잡아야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 삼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빛나는 보석 같은 인생이 우리에게 열릴 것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이름, 그 고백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창렬하는 태양, 지친 내 인생, 때로는 시들어가는 내 믿음이 있다면 다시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이 만능키, 마지막 키, 십자가에 달리신 그 뜨거운 보혈의 십자가 열쇠로 우리의 인생을 풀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로중은 단어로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끔 우리가 늘 말하는 단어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또는 감사 또는 인내를 제가 종종 설명해 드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일 인생이 어려울 때는 한번 헬라어 단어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가페라고 한번 그 열쇠를 꼭 붙잡으세요. 로중을 붙잡으세요. 암호를 대답하세요. 암구, 아가페, 어, 아가페로 살아갑니다. 세상이 다 미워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짜증내도 나는 아가페, 이것이 나의 암구입니다.
피스티스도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보시겠습니다. 피스티스, 피스티스. 발음 좋아요. 세련되셨어요. 세상 풍조이 나날이 바뀌어도 나는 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믿고 산다는데 날마다 손해만 보는데 이거 뭐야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래도 피스티스, 이것이 내 인생의 암구호입니다. 내 인생을 푸는 열쇠입니다. 엘피스, 사람들이 안 된다고 말해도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도 나는 엘, 우리 발음함, 이 발음은 좀 쉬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엘피스, 엘피스, 엘피스가 내 구호입니다. 내 암호입니다. 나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끝까지 엘피스, 소망을 품고 갈 것입니다. 나는 감사할 것입니다. 유카리스티아 한번 발음해 볼까요? 유카리스티아, 유카리스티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시시하게 날마다 짜증내며 신경질 내며 화내며 그런 인생, 그런 쪼잔한 인생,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따뜻하고 맑고 아름답게 감사하며, 감사하는 사람들 보면 기분이 좋아요. 불평하는 사람들 옆에 한 시간만 앉아서 에너지가 다 뺏겨나갑니다. 어휴, 인생 피곤한 사람이구나. 에너지가 다 사라져요. 불평, 짜증, 원망, 찡그림. 오 주님, 내 인생의 암구는 유카리스티아, 감사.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휘포모네는 인내입니다. 좀 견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더 견디시고 지금까지 잘 견디고 잘 버티셨으니 한번 발음해 볼까? 휘포모네, 휘포모네, 휘포모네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내하겠습니다. 조금 더 견디겠습니다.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견디셔서 이것이 인생의 암구가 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때로는 거룩한 주제가 내 마음의 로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헤른후트 공동체 사람들이 참 잘한 일이 하나 있어요. 이분들이 거기 앉아서 자기만 잘 믿다가 자기들만 천국 가자 그러질 않고요. 이 어린이들, 젊은이들, 청소년들을 위해서 계속 말씀 암송을 훈련시켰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어린이 여름 성경 같은 것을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왜? 미래를 양육해야 되니까요. 미래를 성장시키고 전진시켜 나가야 하니까요. 때로는 성경 말씀이 일로중이 되기도 하죠. 지난주 새벽기도 때에는 시편을 계속 묵상을 했습니다. 시편 십육 편 묵상을 하는 시간에 한 분이 떠올랐어요. 시편 십육 편 팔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 구절을 그분이 붙잡기까지의 간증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누구나 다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 원하지만 이혼하게 됐고 또 사별하게 됐고 또 재혼하게 됐고 또 이, 이혼하게 됐고 남들의 눈, 남들의 시선, 남들의 말, 먹고 사는 문제, 자녀들을 길러야 하는 문제, 그야말로 음식점 배달부터 시작해서 저 계단을 올라다니면서 돈을 벌어야 애들을 기르니까요. 유혹도 많고 쉽게 돈을 벌어볼까, 쉽게 도는 방법이 없나, 이 돈, 돈, 돈 시달리고 자존심도 상하고 힘들고 그런 세월을 지나갔습니다. 돈에 대한 욕망, 유혹, 고민, 갈등, 자녀들을 기르는 것, 또 때로는 자녀들의 탈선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서 내 인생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너무도 지금 어렵습니다 할 때에 이 구절을 붙잡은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시겠습니다. 너무 생각이 많습니다. 너무 말들도 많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 흔들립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로중이 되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흔들리는 순간이 너무도 많았거든요. 유혹 때문에, 욕망 때문에, 갈등 때문에, 또는 사람들의 마음의 분노로 흔들리는 마음, 늘 흔들리는 마음, 나를 지켜야 되겠사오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함께 동행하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구절이 그분에게는 로중이 되었습니다. 이 구절이 그분에게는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의 어느 모퉁이에서 어느 말씀이 나에게 로중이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결론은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이 가사가 나타나 있는 복음성가가 있죠. 나의 마음속에 온전히 주님만 모셔놓고 나의 정성을 다하여 주를 섬기리. 기쁠 때도 있죠. 슬플 때도 있죠. 뭘 놀라고 뭘 당황하겠습니까? 오직 한마음 주 위에 한평생 주만 모시고 찬송하며 살고 싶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거룩한 로중이 되어서 우리 심령에 함께 하시기를, 내 평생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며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온전히 이 찬송을 부르는 순간, 이 시간 주님께서 내 마음에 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주시는 거룩한 영적 전율의 역사와 체험이 있기를 기도합니다.